깡쌤이 쏘는 통큰 국어. 자, 깡통 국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이 자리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이번 시간 수업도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쭉쭉 강의를 들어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인사말 끝나고 나면 이번 시간에 여러분이 공부하실 작품 제목을 짜자잔 보여드리잖아요. 그런데 그 제목 보여드리기 전에 여러분도 한 가지 확인하실 게 있습니다. 저에게 맡겨주실 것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저한테 무엇을 맡겨주셔야 하느냐? 여러분의 눈과 여러분의 귀와 여러분의 영혼을 저한테 몽땅 몽땅 계속 맡겨달라는 건 아니고요. 맡기시라는 건 아니고요. 요 수업 끝나는 순간까지 저한테 좀 맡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한테 맡겨주신 거 맞죠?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진짜 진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이 공부하실 작품은요, 두 편의 시가 되겠습니다. 자, 제목은 서시 그리고 엄마 걱정이라고 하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아마 제목을 딱 보는 순간 여기 엄마 걱정이라고 하는 작품은 조금 여러분에게 낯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서시, 서시 많이 들어보셨죠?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아마 여러분들 중에는 개인적으로 나 <laughs> 저 서시라는 작품 굉장히 좋아하는데 라고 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제가 아는 어떤 분은 그 휴대폰에 아예 이 서시라고 하는 작품을 이렇게 찍어서 배경화면으로 사용하는 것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여러분이 많이 알만한 그런 작품이어서 이번 시간엔 조금 편안하게 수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또 안다고 해서 우리가 이 내용을 또 다 알아요? 그건 아니죠. 서시는 또 설명해 드릴 내용이 많아서 가지런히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업은 이미 시작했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시부터 여러분에게 내용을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 자, 우리는 항상 제목 옆에 시인 이름이 나옵니다. 저는 이게 무지무지 좋아요. 일단 시인 이름이 나와서 이거 시인 이름 외워야 되나요? 시인 이름도 시험 문제 나오나요? 라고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시인 이름을 물어보는 문제는 나오지 않습니다.
나오지 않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아주 중요한 시인의 이름을 물어보는 문제도 뭐 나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뭐 가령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다음 중 이 시의 시인의 이름으로 알맞은 것은, 이런 문제까지는 아니지만 뭐 이 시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 하고 이렇게 보기를 만들 때 그 보기 중에 하나 정도는 이 시를 지은 시인은 뭐 윤동주다, 뭐 이육사다 하고 나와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뭐 시인 이름 아니고도 내용과 관련해서 워낙 물어볼 게 많아서 나오진 않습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여러분이 공부하시는 작품의 시인 이름 결국에는요, 나중에 시험 다 치르고 나서 끝나고 나면 뭐 세세한 내용들은 다 아마 까먹으실 거예요. 잊으실 거예요. 저도 그래요. 수업 한번 하고 나면 뒤돌아서면 내가 어떤 내용으로 수업했지? 까먹어요. 그래도 아, 서시라는 작품을 공부했어. 근데 그때는 공부하느라 몰랐는데 공부 끝나고 나니까 그 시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 마음에 남아. 기억에 남아. 그런데 그 시가 윤동주의 시래. 뭐 요 정도 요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으면 아주 뭐 공부를 떠나도 좋지 않을까. 설명할 것도 많은데 앞에 도입이 길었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윤동주라고 하는 시인도 아마 여러분이 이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른바 우리가 아주 간단하게 저항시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이 윤동주 시인의 시 작품을 여러 편 만나게 되는데 그 여러 편 작품들 중에 기본 서시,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고 하는 그 시집의 맨 앞에 머릿말처럼 나온다라고 해서 머릿말에 해당하는 시다라고 해서 제목을 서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 안에는 저항시인으로서의 어떤 그런 윤동주 시인 자신의 고백, 의지 이런 게 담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 속에 나오는, 여기 바로 나오죠. 나가 일단 원래 1차적으로는 화자라고 하셔야 돼요. 화자입니다. 시 속에 나오는 나는 화자라고 하지요. 시인이라고 하거나 주인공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자, 화자인데 이 윤동주의 서시라고 하는 작품만큼은 여기 나오는 나, 화자가 시인이다. 시인이 자신의 마음을, 의지를 고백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여기서 이제 하늘이 나오는데, 자, 이 시에서도요, 긍정적인 의미의 시어와 부정적인 의미의 시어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자, 하늘은 긍정입니다. 나 죽는 날까지, 나 살아있는 동안 하늘을 우러. 자, 나 뭐 우리 가끔 평상시에도 뭐 친구들이랑 뭐 얘기할 때 내가 진짜 하늘을 우러러 진짜 한 점 부끄럽다. 이 시의 요 앞부분을 참 많이들 응용을 하시는데, 인용을 하시는데, 내가 하늘을 우러러, 진짜 내가 지금 하는 말은 진심이야. 거짓말 아니야. 할 때 우리가 하늘을 가끔 빌려다가 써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하늘이 뜻하는 건 뭐냐면 어떤 뭐 하늘에 누가 있든지 간에 하늘이 우리를 내려다보고 있어. 우리 모든 것을 알고 있을 것만 같아. 우리 겉모습만 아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 생각까지 알고 있을 것만 같다. 그래서 이 하늘이 여기서는 윤리적 판단의 기준, 양심의 기준, 그 다음에 자아성찰, 내가 나를 돌아보는 데 있어서의 어떤 기준, 기준이에요, 기준. 그 하늘을 우러러, 하늘을 우러러, 내가 아무리 거짓말해도 하늘은 다 알고 있을 거야. 그 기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요만큼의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삶을 살겠다? 아주 순수한 삶을 살고 싶다. 뭐 하나의 티끌도 없는 삶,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삶, 아주 순수한 삶을 살고 싶은 마음. 자, 여기 지금 부끄러움 나오는데 이 부끄러움은 원래 부끄러움인데, 자, 운율과 맞추기 위해서 부끄러움이라고 글자 수 줄였겠죠? 자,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시적 허용이라고 한다라는 거, 이런 것도 살짝 알아두시고요. 자, 잎새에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라고 했는데, 자, 이 바람이요, 좋은 뜻일까 나쁜 뜻일까? 자, 여기서는요 부정적인 뜻으로 보시면 되는데, 자, 잎새에 있는 바람, 잎새, 그 작은 여린 잎새에 있는 바람이니까 아주 센 바람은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작은 바람. 여기서는 이 화자의 어떤 내적, 마음으로 겪는 갈등, 고뇌 이런 걸 뜻합니다. 그 작은 갈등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화자는 괴로워했다라고 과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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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 어떤 지난 시간에 자신 화자의 그 어떤 삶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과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깜깜한 밤을 그나마 반짝반짝 밝게 해주는 별. 좋은 뜻일까 나쁜 뜻일까? 긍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별이 뜻하는 것도 어떤 순수, 희망, 뭐 이런 걸 뜻한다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화자가 되고 싶어하는 그 지향하는 순수한 삶의 자세, 희망 이런 걸 뜻한다고 보시면 돼요. 좋은 뜻이에요. 그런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 모든 죽어가는 것. 이게 모든 죽어가는 것이잖아요. 근데 이게 잘 생각해 보시면 모든 죽어가는 것이 뜻하는 게 뭐냐? 이 지구상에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 사실은 우리가 살아있지만 우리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씩 조금씩 죽음을 향해 걸어가는 것, 나아가는 것, 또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모든 죽어가는 것, 또는 고통받고 억압받는 것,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윤동주 일제강점기를 대표하는 저항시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모든 죽어가는 것, 살아있으나 고통받고 억압받는 것, 구체적으로 무엇을 뜻할까요? 바로 일제강점기 하에 우리 민족, 일제강점기 하에 그 지배받고 억압받고 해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 우리 민족을 뜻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이게 바로 여기 나오는 시적 화자의 삶의 자세, 그 모든 것들을 내가 사랑하겠다. 사랑하겠다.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 나한테 주어진 길, 나 이렇게 이 길로 가야 돼. 정해진 운명, 숙명이라고 합니다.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걸어가야겠다. 미래죠. 근데 이게 단순히 미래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의지, 내가 앞으로 우리 민족을 위해서, 우리 민족을 사랑하기 위해서 나에게 주어진 길이 있다면 그것을 앞으로 실천하며 살아가겠다, 걸어가겠다. 자, 미래예요. 자, 마지막 연을 보시면 오늘 밤에도 밤, 부정이지요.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일단 보시면 오늘 스치운다. 현재입니다. 지금 현실이 앞에 과거 나왔고 미래 나왔고 마지막에 현재가 나와 있는데 딱 보시기에도 지금 현실 상황, 현재 상황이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밤에다가 바람까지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밤이 뜻하는 것은 부정적인 현실, 암울한 현실, 깜깜한 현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바람에 스치운다라고 하는 거, 이 바람이라고 하는 건 시련, 고난을 뜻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여러분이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 여기 지금 윤동주의 서시에는요. 바람이 두 개가 나와요. 앞에 보여드리면 여기도 바람이 나오고 여기도 바람이 나오는데 의미는 다릅니다. 앞에 나오는 바람은 그 화자가 겪는 내적 갈등, 고뇌 이런 걸 뜻하는 바람이라면 여기 지금 끝에 나오는 바람은 지금 이 암울한 현실, 암울한 현실 속에서 겪는 여러 가지 그 어려움, 시련, 고난, 역경 이런 걸 뜻하기 때문에 혹시나 시험 문제에 바람의 의미를 물어볼 때에는 왜 앞에 나오는 바람인지 끝에 나오는 바람인지 잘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 본문을 여러분에게 해석해 드렸는데 지금 보니까 아시겠죠? 긍정에 해당하는 시어, 하늘, 반짝반짝거리는 별, 그 다음에 부정에 해당하는 시어는 여기 몰려 있어요. 밤과 그 다음 바람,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뭐 익숙하게 알고 계시는 윤동주의 서시, 그러니까 이 시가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걸 좀 알고 계시고 윤동주가 저항시인이라더라 라고 하는 걸 좀 알고 계시면 그냥 이게 단순히 그냥 나 앞으로 이런 삶을 살겠어 라고 하는 그냥 단순한 고백이 아니라는 것을 좀 더 여러분이 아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핵심 정리 보도록 할게요. 자, 자유시고요. 성격에 보시면 자기성찰, 자기성찰.
뭐 그냥 자기 빼고 성찰적이라고 합니다. 이 자기 성찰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자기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반성할 거 반성하고 뭔가 깨달음을 얻는 걸 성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끔 문학 작품에 성찰적이라고 하는 성격이 나오는데 뭐 시에서 나오는 경우가 있고 또 수필, 수필은 자신의 삶을 자기의 경험을 자기가 쓰는 글이다 보니까 수필에도 성찰적이라는 성격이 자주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반성하고 있어요. 음? 나 지난날 과거 그렇게 좀 괴로웠다. 내가 뭔가 조금이라도 잘못한 게 있지 않을까 반성. 그리고 고백. 그리고 특히 중요한 거 의지적 걸어가야겠다. 이거 기억하시고 제재는 별. 자, 주제는 부끄러움. 근데 본문에는 부끄러움, 시적 허용. 부끄러움 없는 이상향의 세계에 대한 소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특징 보시면 대조적인 시어 했는데 그 대조적인 시어가 여기 지금 나와 있죠. 뭐 별, 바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연적 소재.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소재가 뭐 하늘, 바람, 별, 굉장히 자연적인 소재들이 나와 있는데 이게 그냥 진짜 하늘이고 그냥 별이 아닙니다. 그 하늘은 어떤 윤리적, 너 잘했어, 못했어, 그 판단의 기준. 그 다음에 별 같은 경우에는 뭐 순수한 삶이라거나 희망. 그 다음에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내적 갈등이거나 아니면 시련이나 고난. 그래서 그 자연적인 소재가 아주 아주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 의미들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우리가 이 작품과 관련된 문제를 제대로 풀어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포인트 모아보기에 보시면 뭐 표현법이라고 나오는데 독백적 형식을 바탕으로 자신의 고통을 상징적으로 형상화시켰다. 그리고 이 시가 또 하나 유명한 게 뭐냐면 앞부분은 과거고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순서는 과거, 현재, 미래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이 시는 지금 공부하신 것처럼 앞부분 과거, 그 다음 미래, 그리고 마지막에 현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마지막이 현재예요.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오늘 스치운다. 그래서 과거, 미래, 현재의 순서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도 이 시에서 뭐 이 시의 특징이나 그런 걸 물어볼 때 자주 나오는 내용이니까 물론 시 본문 보시면.